이천이십삼 년도 해군사관학교 구국동지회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필승!
해사구국동지회 회장과 감사에 대한 추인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회장 추인입니다. 제팔 대 회장으로 삼십이 기 이석희 동문을 지난해 십이월 구일 운영위원회에서 선출을 했습니다. 우리 이석희 동문을 제팔 대 회장으로, 어, 동의하시면은 박수로, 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감사 추인입니다. 감사는 작년에 이어, 지난번에 이어 이십칠 기 박한두 동문입니다. 아, 지난 십, 십이월 구일, 어, 운영위원회에서 감사로, 어, 선출되었습니다. 동의하시면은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이상, 어, 해사구국동지회 제팔 대 회장과 감사 추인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해사구국동지회 정기를 이양하겠습니다. 정기 이양은 최고참 선배이신 십사 기 대표 이준호 선배님께서 나오셔서 정기를 인양해 주시죠.
아, 여기, 네, 한번 흔들어 주시고. 흔들어 주시고. 흔들어 주시고. 흔들어 주시고.
다음은, 아, 팔 대 회장인, 어, 이석희 동문의, 어,
만세, 만세.
아, 만세부터. 예, 그럼 다시 우리 저 십사 기 이준호 선배님과, 아, 회장.
필승! 존경하고 사랑하는 해사구국동지회 여러분, 새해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정기총회를 통해 부족한 저를 믿고 감사로 추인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이석희 회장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지난해 어려움이 많았지만은 여러분들의 수고와 끊임없는 열정으로 우리의 소원인 정권 교체를 이루가였음에 축하를 드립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경제체제를 완성하기 위해서 또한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내년에 실시할 총선에서 압승할 수 있도록 이석희 회장을 도와 끝까지 함께합시다. 금년 한 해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깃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필승! 존경하는 해군사관학교 구국동지회 회원 여러분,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를 제팔 대 회장으로 추인해 주셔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며 책임의 막중함을 느낍니다. 선후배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천십육 년 말 종북 좌파들에 의한 박근혜 대통령 불법 사기 탄핵 사건 이후 지금까지 육 년간 강추위와 폭염 속에서 문재인 정권의 엄청난 탄압에도 불구하고 구국활동 최선봉에서 안보 해체, 불의, 불공정, 부정선거 및 정부의 실정 등을 규탄하며 광화문, 강남대로, 대법원, 중앙선관위 등지에서 집회 및 행진, 일 인 시위 등을 평균 주 일 점 삼 일을 주도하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열사봉웅의 자세로 분투해온 결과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키는데 혁혁한 공헌을 하는 등 자유 대한민국 존속 및 국가 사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습니다. 또한 육사, 공사, 삼사, 간부사관, 해병대 등 열세 개 장교 출신 단체 중 가장 모범적인 단체로 칭송을 받고 있으며 자유우파 시민단체에서도 항상 최고의 단체로 인정을 받음으로써 해군사관학교의 명예와 해군의 위상을 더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듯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정권은 교체되었으나 국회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독재로 인해 윤석열 정부의 정책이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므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우파 정당이 압승을 하고 자유와 정의가 완전히 정착될 때까지 뭉쳐서 싸우고 이겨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을 대재도약의 해로 삼고 내년 총선 때까지 다시 한 번 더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선후배 동지 여러분, 구국의 길이 다소 힘이 들고 험난하다 하더라도 내 자신의 뼈를 깎는다는 각오로 모든 일에 우선하여 애국활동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한 해 모든 회원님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기 대표 및 자문위원 소개, 그다음 우리 동지의 연혁보고, 감사보고, 사업 예산 및 집행보고, 사업 집행 및 결과, 집행 결과 및 계획보고, 구국활동 목표 및 활동 방향, 공지사항, 질의 및 건의사항, 모범 애국단체 및 청년단체에 대한 후원금 전달, 교가제창 폐에서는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되고 이것이 여섯 시 반 이전에 끝날 겁니다. 지금부터 약 한 시간 십오 분, 한 시간 오 분입니다. 끝나고 이 부는 여섯 시 반부터 만찬 및 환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기 대표 및 자문위원 소개입니다. 기 대표는 이번에 삼십육 기와 삼십칠 기까지 포함을 해서 총 이십이 명인데 이십팔 기와 삼십오 기가 지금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 주변에 그 기수 되시는 선후배님들께서는 이십팔 기, 삼십오 기 기 대표가 예, 선출될 수 있도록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 기 대표 하시는 분은 저와 같이 지금 만 오 년째, 만 사 년이 지나고 오 년째 지금 대표님을 예, 임무를 수행하고 계시는 분도 있고 또 일, 이 년마다 또 교체되는 분도 계신데 기 대표님들이 지금 가장 많이 저를 예, 도와주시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기 대표님은 한 분 한 분 소개드리겠습니다. 십사 기 제일선임 이준호 대표님, 네, 잠깐 일어나 주십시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가장 모범적으로 잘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다음 십오 기 전훈석 대표님. 예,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예, 정말 열심히 예, 동참을 하고 계시고요. 다음 십육 기 조광영 대표님. 예, 뭐 육십 대 아니라 오십 대 체력을 가지고 항상 앞장서 주시는 대표님입니다. 다음 십칠 기 유재일 대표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십팔 기 문재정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십구 기 김상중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이십 기 임재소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이십일 기 박은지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이십삼 기 이인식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이십사 기 허승, 네, 감사합니다. 네, 이십사 기 허성윤 대표님. 네. 다음 이십오 기 김진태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이십육 기 조봉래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이십칠 기 백동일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 이십구 기 오성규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 삼십 기 최건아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삼십일 기 이한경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 삼십삼, 삼십사 기, 아, 아니, 그 다음 삼십육 기 하태민 대표님. 네. 다음 삼십칠 기 백, 배종, 백, 배종영, 예, 배종영 대표님. 지금 잠깐 보니까 저 삼십삼 기가 아까 아무도 안 왔었는데 지금 한건석, 예, 한 명은 일어서세요, 인사하세요. 예, 저 상, 상당히 귀한 존재입니다. 삼십삼 기, 예, 환영합니다. 다음은 자문위원인데 지금 올해는 예, 백십삼 명, 세 분을 자문위원으로 예, 이렇게 임명을 했고요. 또 지금 자리에 앉아 오늘 참석하신 분들도 거기 보시면은 성함 위에 원래 여기 백십삼 분 중에 안 들어갔는데도 자문위원으로 다 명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기-, 근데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것은 앞으로 자문위원 역할을 열심히 해 주십사 꼭 예, 부탁드리는 의미에서 자문위원으로 그렇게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십육 기 백칠 기 선배님 오셨습니까? 그 다음에 이십구 기 병유석 선배님 미국에서 오셨습니다. 두 분 일어나십시오. 예, 미국에서 우리 한국교회 정기총회 참석하러 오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멀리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봤네요. <laughs> 제가 인사도 못 드렸네. 감사합니다.
딴 데다 미국에서 왔다는데.
<laughs> 예, 앞으로 저 정도 열성을 가지고 하면은 우리 구국동지가 많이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은 그 밑에 이제 자문위원 밑에 보시면은 참모가 정원이 됐습니다. 사무국장은 삼십일 기 김주홍, 행사국장은 삼십이 기 이용관인데, 에, 이용관 행사국장은 작년 시월 일일부로 예, 저를 도와주고 있는 상태고, 사무국장 김주홍 선배는 이제 올 일월 일일부로 사무국장을 맡아서 금년에는 제가 오른팔 왼팔 예, 이렇게 두 분 선배님 모시고 더욱더 활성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무국장 김주홍 선배님 일어나서 인사드립시오. 예, 사무국장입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다음 행사국장은 예, 이용관 선배님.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저 좀 전에 참석자 소개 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좀 늦었습니다. 어, 우리가 창립된 이천십칠 년 이후에 지금까지 매년 큰 금액을 후원해주고 계시는 삼기생 오윤경 제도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오늘 또 참석하시려고 했는데, 예, 혹한이고 날씨가 기상이 안 좋아서 예, 참석을 못 하시고 말씀만 사모님을 통해서 전해왔습니다. 그 하여튼 그 우리가 해사구국동지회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을 멀리서 지켜보시면서 꾸준히 응원하고 계신다. 열심히 더 내년 총선의 승리를 위해서 끝까지 함께 뭉쳐서 활동을 해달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예, 저런 예, 헌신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해사구국동지회 회계 감사 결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동안 회계 감사를 담당해왔던 이십칠 기 박한두입니다. 우리 해사구국동지회 회계 감사는 삼 개월 주기로 개최하는 운영위원회 시 수시 감사를 하고 연말에 종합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특히 예산 사용계획 및 집행 결과를 매 삼 개월마다 개최하는 운영위원회 시에 구체적으로 보고하고 투명하게 집행하고 있으며 회계 장부 정리와 영수증 처리를 빠짐없이 꼼꼼하게 정리를 잘 해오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감사 결과를 종합적으로 보고드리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에 삼천이십일만 오천칠백삼십 원과 이천이십이 년도 모금액 칠천칠백이십구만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총 예산액은 일억 칠백오십오 천칠백삼십 원입니다. 이 중 이천이십이 년도 총 집행 금액은 팔천육백십구만 삼천오백사십오 원으로 세부 집행 내역은 곧 이어서 총회 보고 시 내용과 중복이 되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잔액 이천백삼십일만 이천백팔십오 원은 이천이십삼 년도로 이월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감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필승!